각국 정부들이 전 세계로 확산되는 질병으로 인한 경제적 충격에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대규모 자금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금융시장의 동반 폭락으로 인해 기업들의 유동성이 악화되고 있어 도산의 위기감이 감돌자 각국 정부들이 돈을 대량으로 풀어 자국 기업들 보호에 나서고 있습니다. 독일 정부는 1560억 유로 한화로 211조 9,300억 원의 추가 경정 예산안을 마련했습니다. 여기에는 직접적인 피해를 보고 있는 자영업자와 중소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400억 유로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번 주 열리는 연방 하원 및 상원에서 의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별도로 경영위기에 처한 기업의 주식을 직접 취득하기 위한 1천억 유로 규모의 경제안정화기금을 통해 자국 기업이 외국 자본에 인수되는 것을 막을 계획입니다. 베를린시는 도시의 자영업자들에게 15,000유로, 한화로 약 2천만 원을 지급하기로 했다고 하네요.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가 무제한 양적 완화와 회사채 매입 방침을 발표한 데 이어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마련한 2조 달러에 달하는 대규모 부양책이 곧 합의에 이르러 미 상원을 통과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미 연방준비제도 이사회를 통한 주요 기업 대출에 5천억 달러, 중소기업 구제에 3,670억 달러, 병원에 1,300억 달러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또한 미국 국민 1인당 1,200달러, 한화로 약 147만 원을 직접 지급한다고 하는데요. 연소득 7만 5천 달러 이하의 자국민들에게 지급된다고 합니다. 아일랜드는 매주 300유로, 한화로 40만 원씩 지급한다고 합니다. 일본은 재정수지 흑자를 목표로 2012년 이후 한 번도 시행하지 않은 적자국채 발행을 추진하기로 했는데요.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경기 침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대규모 재정 투입이 필요하다는 판단입니다. 일본은 1회에 한해 전 국민에게 12,000엔 한화로 약 13만 원씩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11조 7천억 원의 추가 경정 예산을 확정하자마자 10조 이상의 2차 추경안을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위기에 빠진 기업들을 구제하기 위해 100조 원 규모의 금융 지원도 단행할 계획입니다. 1차 비상경제회의에서 결정한 50조 원에서 2차 비상경제회의 후 100조 원으로 2배 늘려 대기업까지 지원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중견기업과 중소기업에 29조 1천억 원 규모의 경영자금을 지원해 기업들의 자금난을 해결해줄 계획입니다. 또한 보증 공급을 7조 9천억으로 확대하고 정책금융기관의 대출 지원도 21조 2천억 원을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채권시장 안정펀드를 기존 10조 원에서 20조 원으로 늘려 회사채 및 기업 어음 매입에 사용할 계획입니다.
일시적 자금난에 처한 기업에 17.8조 원 규모의 자금을 별도로 공급하고 10조 7천억 원 규모의 증권시장 안정펀드도 가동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2008년 서브프라임 사태가 발생했을 때보다 20배 늘어난 규모입니다. 경기도는 도민 1326만 명에게 재난기본소득으로 10만원씩 지급하기로 결정했으며 경기도 여주시는 시민들에게 따로 10만원 추가로 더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부산시는 소상공인 자영업자에게 1인당 100만원씩 지급하기로 했습니다. 우리나라는 각 지자체별로 재난소득 지급 금액 및 대상이 제각각인 상황입니다. 각국 정부들이 대규모 재정정책을 취하면서 대폭락을 거듭하던 각국 증시가 다행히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향후 다가올 경기 침체를 예방하기 위해 재정정책을 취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돈을 대량으로 풀어 현재의 유동성 위기를 넘긴다고 해도 세계 경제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다 보니 각국의 올해 GDP는 대폭 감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투자은행인 중국국제금융공사는 올해 중국 GDP 전망치를 기존 6.1%에서 2.6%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모건스탠리에 따르면 미국은 2분기 GDP가 최대 30.1% 감소하고 실업률은 13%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일본은 2020 도쿄올림픽 1년 연기로 인한 피해액이 35조 9,300억 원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일본은 올해 실질 GDP 성장률이 최소 마이너스 1.1%에서 최대 마이너스 3.6%까지 추락할 것이라고 일본 다이와 총합연구소가 보고서를 내놨습니다. 블룸버그는 한국 1분기 GDP가 2.4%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S&P는 올해 한국 GDP 성장률 전망치를 마이너스 0.6%로 예상했습니다. 어쩌면 진짜 위기는 아직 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경기 침체가 상당 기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여행업, 숙박업, 항공산업을 비롯한 수많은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들의 퇴출은 기정사실화되고 있어 시간이 지날수록 실업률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올겨울은 유난히 추울 것 같은 예감이 드네요. 엄중한 상황 속에서 각자 도생하는 수밖에 없는 현실이 안타깝기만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 험난한 위기를 잘 견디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